안녕하세요. 대한암협회와 닥터 엑솔이 제공하는 대장암 경험자를 위한 스트레칭입니다. 스트레칭은 35초 동안 진행되며 15초의 휴식 시간 후 다음 동작으로 넘어갑니다. 영상을 반복 재생하여 여러 세트를 진행하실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장요근 스트레칭입니다. 서 있는 상태에서 한 발을 앞으로 뻗은 다음 무릎을 구부려줍니다. 반대발은 다리를 펴서 뒤로 뻗어준 뒤 양팔을 위로 들고 상체를 곧게 세워줍니다. 앞다리에 힘을 주어 완료 동작에서 10여 초간 정지 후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합니다. 두 번째 동작은 삼두근과 광배근을 이완시키는 overhead tricep 스트레칭입니다. 다리를 골반 넓이로 서서 양팔을 돌려 위로 쭉 뻗어줍니다. 한 팔을 목 뒤로 넘긴 뒤 다른 손으로 팔꿈치를 잡고 지그시 아래로 눌러줍니다. 10여 초간 유지한 뒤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합니다. 세 번째 동작은 내전근과 고관절을 이완시켜주는 sitting butterfly 동작으로 앉은 상태에서 진행합니다. 발바닥을 붙여서 무릎을 양쪽으로 넓혀 앉은 다음 양손으로 발을 잡고 무릎을 위아래로 가볍게 천천히 움직여줍니다. 상체는 곧게 세운 상태에서 허벅지 안쪽 내전근과 고관절의 이완에 집중합니다.
네 번째 동작은 엉덩이 근육인 둔근과 허벅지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피존 스트레칭입니다. 앉은 상태에서 한 발은 옆으로 접고 다른 발은 뒤로 쭉 뻗어서 진행합니다. 양손으로 바닥을 짚고 상체를 최대한 세워준 상태에서 엉덩이를 바닥으로 지그시 눌러줍니다. 15여 초 정도 자세를 유지한 후 반대 방향도 동일하게 진행합니다. 다섯 번째 동작은 허리와 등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캣 카멜입니다. 양손은 어깨 밑에, 양 무릎은 골반 밑에 위치하여 엎드린 상태에서 진행합니다. 고개를 들어 사선 위쪽을 바라보며 허리를 최대한 아래로 누르면서 가슴을 내밀어줍니다. 양손으로 땅을 밀어내는 느낌으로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시선은 배꼽을 향해 줍니다. 같은 동작을 번갈아가며 진행합니다. 마지막 동작은 코어와 가슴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오픈 북 스트레칭입니다. 한쪽으로 돌아 누운 상태에서 양 무릎을 구부려 발을 모으고 양손을 뻗어 손을 겹쳐줍니다. 위쪽에 있는 팔을 펴서 마치 책이 열리듯 반대편으로 넘겨주며 넘긴 팔의 손등이 반대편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합니다. 이때 시선도 넘긴 쪽의 손을 따라가며 가슴을 완전히 열어줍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합니다.